간단해요. Liar's Deck이라고 일단 시작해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간단해요. K, A, Q 있잖아요. 이걸 이제 다 나눠 가질 거예요.
음음.
그리고 이거를 낼 때 진짜로 낼지 아니면 가짜로 낼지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스페이스바로 한 번씩 보고 내리고 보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커는 이제 다른 카드랑 같이 합쳐서 낼 수 있고요. 왼쪽 위에 보시면 에이스나 낼 거를 알려주거든요. 그거대로 내시면 돼요.
오케이. 어, 지금 뭘 내야 되는 거지?
에이스.
아, 아무- 아무거나 내야겠다.
에이스 하나인데 만약에 제가 가짜인 것 같다 하면 가짜다 하면서 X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만약에 틀렸다 하면 내가 러시안 룰렛 하는 거야. Throw card.
Two aces.
One ace. One ace는 할만하다.
계속 one ace인가?
아니, 네가 내고 싶은 만큼 내도 되고.
내야 되는 게 지금
지금 에이스밖에 못 내.
드로우 카드는 버리는 건가?
아니, 그냥 지금 네가 던져가지고 이게 에이스다 말하는 거. 거짓말이요!
Liar.
거짓말의 냄새가 나는구나!
야발, 야발.
<laughs> 아, 아니네? 이씨!
그런 거야? 잘 가라,
이씨!
잘 가요.
잘 가라, 잘 가.
어...
It's me or the bullet.
어 안 죽었
아이고.
아.
왜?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뭐야 왜 뒤늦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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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호러 게임이?
왜 주 밀당을 해요?
아니, 나 근데 궁금한 게 러시안 룰렛이 왜 러시안 룰렛 여섯 발 중에 한 발,
총이를?
<laughs>
한 발만, 한 발 맞고 뒤지는 새끼가 어딨어. 한 발 맞고 뒤지는 새끼가 어딨어.
그, 그 확률을 픽돌이에 픽돌.
이로.
아, 아, 이, 야, 이렇게 되는 거야?
거짓말 같아요. 거짓말 같아요. <laughs>
조용히, 조용히.
<laughs> 거짓말 같아요? 아니에요. 혹시 모르잖아요.
두 장 내도 되고 세 장 내도 되고.
그래?
아, 다들 재미없게 one ace만 내냐. 야, 이제 나올 거 없다. 여, 다섯 장, 다섯 장인가 여섯 장밖에 없어.
어, 어.
<laughs>
설마 여섯 발 중에 한 발 걸리겠어요?
내가 걸렸잖아. 걸려!
과연?
어, 예.
아이, 아니 나는 그럼 왜 걸린 거야? 죽어.
레오나?
나이스.
어, 으아.
아 아까워이.
거짓말쟁이의 맛이 나는구나.
이야.
<laughs>
<laughs> 대가리 겁나 돌린다. 이제 게임한다.
또 나부터야?
자, 이제 시작해볼까?
One queen.
음.
Liar.
아이씨, 왜? <laughs>
<laughs> 야,
이야.
It's me or the bullet.
제발, 제발, 제발.
과연?
아이씨.
오, 씨, 또 죽었어. 쟤 또 죽었어.
뭐야?
씨.
<laughs>
치즈님 오늘 총 게임하고 안 맞나 보네.
아니, 아니, 좀, 좀 이거 확률이 좀 그런데?
아니. 아, 이게 뭔, 뭔 일이야?
아니 왜 자꾸 죽어요 방송하는 분이.
아니, 어이가 없네. 거짓말이다, 거짓말.
One ace.
거짓말이다. 큐니, 이거 거짓말이야.
<laughs> 아니 누구 죽은 사람이
이건 거짓말이야.
아,
누가 말이 많아요. <laughs>
<laughs> 이거지.
<laughs>
예,
씨, 개재미없네. <laughs>
이거 총알이 들어있긴 해요.
에이스.
나는 뭐하는 새끼야.
응, 님 카메라맨이십니다.
아, 진짜.
음. 그러게요. 왜 가셨어요?
아이, 첫 발에 가는 사람을 내가 유튜브에서도 못 봤어.
이제 보겠네요 유튜브에서. <laughs>
내가 올릴 거니까. 씨.
그니 예.
아, 이거 게임을 내가 안 했잖아.
<laughs> 이게 뭔 게임이야.
<laughs>
이제 다이스를 우리가 굴릴 거예요. 여기서 굴리면 스페이스바로 누르면 보일 수 있거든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추측으로 일이 네 개 있다, 일이 세 개 있다.
어.
그래서 만약에 맞았으면 넘어가는 거고 틀리면 아까 전처럼 똑같아요. 이제는 두 개의 약물이 있거든요, 옆에.
네.
이거 두 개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냥. 세 개는 있을 수 있지, 그치?
Three ones.
세 개 있을 수 있잖아.
<laughs>
라이어.
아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네 개야?
어? 아, 이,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맞았다. 아, 아, 거짓말일 것 같느냐.
아이씨.
아이, 이거는, 이건, 이건 솔직히 구라다.
Time to play, sugar.
아.
이건 아니다.
<laughs> 이거는 힘들지
이건 아니다.
Liar.
않아요?
이건 힘들 것 같다. 두 개. 너는? 어? 어? 되나? 안 된다. <laughs> 하나 차이로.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씨.
가셨다. <laughs>
아이, 어떻게, 야, 하나 차이로 안 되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Three sixes.
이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라이어! <laughs> 내가 없거든.
으흠.
이거지. 맛있다.
아 나예요?
네, 큐님 오 한 세 개 정도 됨.
네.
Ones.
응?
에이, 한번 넘어가 드릴게요.
음.
아, 밑으로 안 내려가지네. 좆됐다.
뭐가 안 내려가요? <laughs>
아, 그럼 라이어!
<laughs>
제발. 나이스!
음 이거는
이거 안 된다니까. 죽어라.
어 이렇게 죽는구나.
우승 실수.
<laughs>
드디어 우승이다.
시스님이 오 발만 안 되네요.
아, 진짜 이거 제발. 아, 나 좀 오래 살고 싶다. 이거 한 번만 이겨보자. 어, 이건 뭐야?
음. 우와 뭐예요? 어
카오스가 있는데?
<laughs>
<laughs> 한 방에 가는 사람 잘 없네.
그니깐요.
아, 이거 내 생각에는 이번에 에릭이한테 저거 갈 것 같은데?
음.
라이어 좋구요.
아이씨.
<laughs>
<laughs> 아니, 왜 있는 거 걸려요 계속.
<laughs>
머리 먹어! 제발 제발.
과연? 과연?
나이스!
오이씨.
어.
이거지! <laughs> 이 맛이지. 내 기분을 알라고.
어머 세상에.
<laughs>
<laughs> 한 분이 먼저 가셨어.
<laughs>
내 기분을 알아라. 이게 뭐지?
과연? 과연?
King.
라이어!
<laughs> 맞아요.
제발. 나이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어? 뭐야 뭐,
궁금해서 한번 해 봤는데 어.
뭐야? 뭐야? 나, 나, 나 왜 아무것도 못해?
어 뭐예요?
This is just for fair play.
뭐, 뭐야? 어이?
우와. 안녕하세요. 성자입니다.
어, 이게, 이게 뭐야?
뭐예요?
에?